수사가 실제 시작이 되면은 어떤 상황들이 발생하는지도 지금부터 자세히 짚겠습니다. 우선 이 청탁금지법, 공직자의 배우자가 1회 100만 원, 1년에 300만 원을 초과하는 금품을 받는 행위를 금지하고 있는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이겁니다. 김 여사가 명품을 수수했다고 가정했을 때 윤 대통령의 직무와 관련성이 있는지 이게 지금 핵심인 거죠.
그렇죠. 뭐 그 전에 잠깐 그 말씀을 드리고 가면 사실은 특검하고 저는 관련이 없다고 보는 것이 이것이 검찰이 사실 수사를 너무 안 했어요.
예. 관련 없다. 예.
원래는 빨리 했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이건 저 법조인들 입장에서 보면 이 사건은 사실은 청탁금지법 처벌 대상이 아니거든요. 처벌 조항도 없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빨리 털고 갔어야 되는 건데 혹시나 빨리 털게 되면 부실 수사다라는 오명을 쓸까 걱정을 해서 검찰이 늦게 한 거죠. 거기에 대한 아마 이헌석 총장의 질타로 보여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청탁금지법의 경우에는 사실 공직자 등의 경우에는 한 번에 100만 원, 회계연도 1년에 300만 원 이상을 받게 되면 이건 직무 관련성 여부와 상관없이 명목과 상관없이 무조건 처벌 대상이 됩니다.
예. 그렇죠.
그런데 배우자의 경우에는 사실은 이제 직무와 관련돼서 받지 않도록 금지 조항이 있어요.
예.
금지 조항이 있는데 그런 금지 조항을 어길 경우에는 형사처벌 되느냐? 처벌 조항이 없습니다. 다만 그 처벌 조항은 이제 배우자가 받는 거죠. 그러니까 원래 배우자의 배우자, 공직자가 받는 거죠.
예.
공직자의 경우에는 직무 관련성이 있게 되면 일단은 1원이라도 받게 되면 처벌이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직무 관련성 여부와 관련돼서 입증이 되게 되면 이제 대통령이 처벌되는 것이죠. 근데 직무 관련성이 있느냐? 사실은 이제 그 최 목사의 경우에도 본인은 청탁도 하지 않았고 그냥 선물이었다라고 하기 때문에 또 이게 이제 당선된 이후에 대통령 직무수행 이전의 문제잖아요.
예.
그래서 이명박 대통령 때 그 사례를 되짚어 보면 이거는 사실 직무 관련성 입증하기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미 반환 선물로 분류해가지고 나중에 대통령 기록관으로 이관하기 위한 준비 절차를 마쳤기 때문에 신고도 했다는 거잖아요. 따라서 직무 관련성이 없으면 자명해 보이고 다만 이게 만약에 수사기관이 있다는 걸 입증하려고 그러면 진술에 의존해야 돼요.
예. 그렇죠.
일단 준 사람이 나는 부탁한 적이 없다라고 하고 있고요.
예.
그렇다면 대통령의 인지 여부와 직무 관련성 여부는 김건희 여사의 진술과 대통령의 진술인데 입증하기 불가능하죠. 따라서 이거는 사실은 대통령의 형사처벌을 위한 준비 작업은 거의 불가능하다.
예.
그래서 사실은 검찰이 얼른 사건을 종결했어야 되는 사안입니다.